마지막 명절 음식은 창원에서 만나봅니다. 명절하면 빠질 수 없는 명절 인기떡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명절 앞에 떡집만큼 바쁜 집이 없잖아요. 아침부터 너무 바빠요.
색색의 고운 가루들은 송편에 들어가는 가루인데요. 이 집은 반죽에 특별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송편의 반죽에 색을 내기 위해 들어가는 천연 재료로 어, 흰색은 맵쌀 가루고 노랑은 단호박 가루, 그리고 분홍색은 백년초 가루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추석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 송편. 옛날 어르신들은 가을철 햅쌀가루와 수확물로 송편을 만들어 먹으며 풍요와 희망을 기원했다고 합니다. 여전히 송편이 사랑받는 이유기도 하죠.
추석에 뭐니 뭐니 해도 송편이 제일 인기가 많고요. 어, 요즘은 뭐 지역 특산물을 이용한 떡이라든지 뭐 좀 퓨전 같은 형태의 떡들도 아주 인기가 많죠.
이어서 송편에 들어갈 소를 만들 차례. 보아하니 깨가 듬뿍 들어가는데요.
송편에 들어가는 소로는 주로 팥, 콩, 밤, 깨 등이 들어가는데 어, 저희들이 오늘 만들 거는 깨송편을 만들 거예요.
소가 가득 들어간 송편 반죽은 직접 사람의 손을 거쳐 성형되는데요. 색색의 송편이 벌써부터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송편 모양이 주로 반달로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들어가는 소의 종류에 따라서 지역의 특성에 따라서 모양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때 사장님이 소쿠리를 들고 들어오시는데요. 새로운 떡의 재료는 바로 연근인가 봅니다.
창원에 연농사를 많이 짓는데 저희들도 연농사를 지어서 이 연근으로 떡을 만들어요.
이곳의 별미 중 하나가 바로 연근 가래떡인데요. 직접 재배한 연근으로 가래떡을 만들어서 색도 곱고 떡의 향도 좋다고 합니다. 신선한 제철 재료를 사용해 특히 인기가 많다네요. 이번엔 창원의 특산물 단감이 등장했습니다.
예, 창원이 단감으로 아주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단감을 감 말랭이로 말려서 떡 고명으로 이렇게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의 단맛과 단감의 그 쫄깃함이, 말랭이로 만든 그 쫄깃함이 아주 맛있어요.
소에도 단감 앙금을 넣어 단감의 매력을 한층 살렸다고 합니다.
음, 달콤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방금 만든 떡인데 맛 한번 보세요. 오, 색도 예쁘다.
드디어 완성된 명절 인기떡 삼 종 세트. 색감이 화려해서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제철 재료와 지역의 특산물을 활용해 더 건강한 추석 음식이 완성됐습니다.
단감으로 만든, 이 말랭이로 만든 떡은 제가 처음 보는데요. 일단 카스테라처럼 부드럽고 또 쫄깃한 맛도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단감을 생과로 먹으면 한 계절만 먹을 수 있는데 간 말랭이로 먹을 수 있으니까 사계절 내내 먹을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송편이랑 가래떡은 자연에서 일어나는 색감으로 해서 먹으니까 더 건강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서 만나본 명절 음식 열전 어떠셨나요? 건강한 재료와 정성을 다해 만든 음식들로 행복 가득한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